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욕심보다는 열심, 매 순간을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 라고 다짐하는 뻥 만드는 사람들 김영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 여전히 예, 밝은 표정으로 만날 수 있게 된 게 엄청나게 참 감사하다라고만 표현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그동안에 있었던, 아, 지난주에 있-, 어, 한번 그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고 하는 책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그거를 보면서 내 속에, 어, 은근히, 어, 그 매일같이 열심, 열심 하면서 외치던 것이 혹시 욕, 욕심으로, 어, 바뀌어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정도로 <laughs> 정말, 아, 좀, 어, 마음의 부담을 좀 느꼈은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평생을, 어, 생각하면서 그 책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내 인생의 책으로, 어, 생각했던 책이니만큼 좀 어떻게 잘 좀 표현해서 정말 내 마음에 드는 영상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욕심이 나도 모르게 아마 속에 있었는지 그걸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영상을 만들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조명도 신경을 써야지 또 편집, 편집도 이제 손을 대기 시작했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또 그 자막, 자막을 넣어보는 욕심도 부려봤고 거기다 효과음까지, 아, 집어넣다 보니까 영, 그 영상이 제대로 잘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영상 간판 페이지에 그 내 모습, 이 표지를 넣어서 넣었는데 이게 첫 화면에 뜨지를 않고 그냥 계속 넘어가면서 엉뚱한 데로 들어가서 있어가지고, 어, 어, load up을 했다가 지웠다. load up을 했다가 지웠다. 보니까 어떤 분 벌써 조회수가 두 번까지, 세 번까지도 올라갈 때가 있는데, 아, 그냥 삭제를 해버리고 다시 내가 마음에 들 때까지 넣느라고 아마 한 네 번, 네 번은 아마 넣었다가 올렸다가 뺐다가 올렸다가 뺐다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방향으로 해보자라고, 아, 이제 추구하는 거는, 아, 이제 그럴듯한데, 이게 혹시 내가 마음대로 되지를 않고 내 그 첫 화면이 내 마음에 드는 화면이 아니니까 자꾸만 삭제를 하고 다시 시작을 하고 또 그러느라고 사실은 일을 하면서까지도 작업 시간에도 이것을 이제 좀, 아, 사실은 시간을 많이 할애했어요. 그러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은 답답하죠. 예, 예, 이 일하는 게 마음이 온통 다른 데 뺏겨져 있으면 아무래도 좀 일하는 능률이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본업에는 지장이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뚝 끊고 이제 밤에만 이제 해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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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게 되었는데요. 아, 정말, 아, 아, 염려스러운 거는 이 열심히 한다고 하는 거가 자칫 욕심으로 다시 이어져 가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좀 욕심이 좀 있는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유튜버도 사실은 이 사용자에서 제공자로 이렇게 생산자로 바뀌게 되는 것도 이게 보통 욕심 가지고 시작을 하겠습니까? 그것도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거나 아니면, 어, 많이 이렇게 접해본 문화가 아닌데 이게 대짜고짜 아, 나도 생산자로 한번, 어, 유튜버로 한번 도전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대짜 그냥, 아, 덤벼드는 것도 이게 사실은 욕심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laughs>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아, 내가 일을 하면서 어떤 일을 뭐 추구를 하면서 내가 힘들어서 막 고통스럽고 역겹고 정말 힘들다고 느껴진다면 아마 그게 욕심일 것 같다라는 생각인데 아직까지는 아니 그, 그 흥, 그 어떤 그 추구하는데 아, 묘미가 있어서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한 가지 조심할 것은 내 생업에는 지장이 없이 그냥, 어, 꾸준히 그냥 이렇게 하는 열심으로 그냥 끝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음, 결론을 지어봤습니다. 사실 우리 그 뻥튀기 장사하시는 사업자님들 보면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세상 여러분들도 다 그러시겠, 열심히들 사시겠지만요. 어, 현직으로 지금 목사를 이제 하시는 분도 이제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실제 현재 목욕탕에서 세신사 그 직업을 가지시고 그 힘들게 일하시면서도 틈틈이 시간을 내서 이 뻥튀기 장사를 하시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 세신사 역할만 하느라고 또 얼마나 많이 힘들어서 어떨 때 몸 맡기고 보면 참 그렇게들 힘들어 하시는데 그분들을, 그분의 그, 그 생활 신조를 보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데까지는 어떻게 해서라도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다짐을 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그 다른 직장을 다니면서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도 여러 분 계세요. 정말, 어, 웬만하면은, 어, 몸을 누이고 좀 쉬고도 싶으실 테고 좀 편안한 삶을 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도 이 사람들, 제가 만나는 이런 분들은 정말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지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욕심이라는 것과 아, 열심이라고 하는 것의 이제 구분을 좀 한번 정리를 좀 한번 해봤어요. 예, 그래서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에, 내가 아, 현실에서 안주하는 것은 아니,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제 좀 더 나은 내일로 더 하기 위해서 이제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 것이 이제 열심이라고 본다면, 그것을 넘어서서 내 힘이 보대끼면서 힘들다고 고달프다고 하면서까지 막 이렇게 해야 되고 내 생업에 지장이 있을 것만큼 있는, 있는데도 더 열중하려고 하고 하는 것이 혹시 욕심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네, 지금은 뭐 화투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뭐 전혀 칠 줄을 모릅니다만 소시적에는 좀 한가락 했었거든요. 어, 어떤 그 집착에 빠져서 밤새워서도 어, 하기도 하고 막 그냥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아마 그런 것도 하나의 일종의 그 욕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실 욕심이나 욕심, 열심이나 욕심이나 별 진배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내가 받아들일 때 어떻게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 아니면 힘들고 고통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여기에 아마 구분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잘 산다는 것, 그것조차도 어떤 것이 꼭 잘 산다라고 하는 기준은 없지 않습니까? 우리 뭐 쉽게 얘기해서 천당은 어떤 곳이다라고 결론 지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술 좋아하는 사람은 천당에 가면 술도 충분히 먹을 수 있고 그런 것이 아마 천당이지 않을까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 능력을 최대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한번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 산속에나 지하에 묻혀 있는 그, 그 지하자원은 내가 캐내지 않아도 내 후손들이나 우리 후예들이 다 캐서 다 활용할 수 있겠지만 내 속에 들어져 있는 이 경험이나 내 있는 이 자원은 내가 아니면 그 누구도 이끌어낼 수가 없고 그 단 한 번뿐이라고 하는 그 소중한 인생을 어떻게 잘 내 속에 있는 걸 다 표현해 놓고 사느냐, 미련도 후회도 여한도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사는 거가 진짜 잘 사는 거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그리고 어떻게 그 가지고 있는 재능을 모두 다 끌어낼 수 있는 그거, 그것이 아마 잘 사는 거가 아닌가.
편안히 지금에 안주해서 살 수도 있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지금보다는 내일이 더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확신, 그 신념이 있는 사람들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 년을 더 살고 십 년을 더 산다고 하더라도 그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금보다는 그래도 그 날이 더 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꿈을 향해서 하루하루 수행을 해 나가듯이 정진하는 그러한 삶이 정말 바람직한 삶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앞으로 십 회, 열 번이 될 때까지 내가 가지, 그동안에 가지고 있는, 어, 뻥 만드는 사람들로서의 그, 어, 그 내 사고와 신념과 내 철학을 한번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 그 뻥 만드는 사람들의 여러 이야기도 컨텐츠로 올려놓고 이렇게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